자, 매니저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버추얼 빅민으로 시작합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버추얼이 등장했다는 건 모바일 게임 타임! 빠밤. 모바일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크로스 플랫폼 게임이라 모바일에서도 되고 PC에서도 가능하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미 한번 이 게임을 즐긴 적이 있어요. 전에 공짜로 막 에픽 영웅 프로모션 코드도 한번 나눠드리고, 심지어는 전설 프로모션 코드도 나눠드리고, 클랜 창설까지 했던 게임! 자동 사냥이 시스템이 잘 돼 있어가지고 일하면서 같이 하기 딱 좋은 게임! 뭐 이쯤 되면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 레이드 섀도우 레전드! 이번에도 좋은 기회로 연락이 닿아가지고 새로운 프로모션 코드와 신규 이벤트와 함께 찾아왔습니다. 저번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카드 영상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과연 어떤 이벤트와 함께 찾아왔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Let's get it! 짜라란! 일단 게임 안으로 들어왔고요. 보통 이 게임이 이제 이벤트 같은 거를 해가지고 프로모션 코드를 주게 되면은 전설 영웅 프로모션 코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신규 유저분들에게만 해당을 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프로모션 코드 외에도 기존 유저분들 그리고 신규 유저분들 모두가 완전히 새로운 영웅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기존에 없었던 영웅인데요. 심지어 굉장히 친숙한 영웅이야. 게다가 봐봐, 여기 뭔가 힌트가 있자라란 보이죠? <laughs> 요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바로 닌자 거북이. 어렸을 때 막 이제 오락실에서 그리고 TV 속에서 만났던 그 닌자 거북이가 이 레이드의 새로운 영웅으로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8월 21일부터 이제 7일 동안 접속을 하면은 이 미켈란젤로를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8월 21일부터 11월 21일까지 이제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서 레오나르도, 도나텔로, 레이프엘, 미켈란젤로, 에이프릴, 슈레더 등 다양한 전설 영웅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내 기억엔 닌자 거북이 4명 아니었나? <laughs> 아니 뭔가 그 나머지 둘은 그 닌자 거북이들 그 멤버 외에 다른 애들인가? 아닌가? 내 기억이 잘못됐나? 이거 옛날 그 추억의 기억이다 보니까 이게 그리고 이게 이제 추억의 캐릭터다 보니까 좀 더 반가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알고 있는 캐릭터니까. 개인적으로 좀 OP 영웅이었으면 좋겠어요. 막상 나왔는데 성능이 별로면은 못 쓰고 그러면 좀 그렇잖아? <laughs> 가능하면 좀 OP였으면 좋겠네요, 이게. 그리고 이제 닌자 거북이가 새로 추가가 됐는데 이걸 얻으려면은 일주일 동안 출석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나는 그 전에 영상을 찍어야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 미켈란젤로 미리 지급이 안 되냐라고 살짝 여쭤봤는데 안 된대. <laughs> 아이, 미리 얻어가지고 지금 좀 한번 좀 살짝 만져보고 싶었는데 안 된다고 합니다. 저도 일주일 동안 출석 체크해야 돼요, 이거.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프로모션 코드 이벤트가 있는데요. 그 이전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예전처럼 이번에도 역시 게임 시작하자마자 우고를 받을 수 있고요. 에픽 챔피언. 그리고 15레벨에 도달하면은 이제 에픽 챔피언인 드레이크를 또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건 저번에도 한번 했던 이벤트인데 제 기억에는 저번에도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똑같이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메인이야. 신규 플레이어 전용 전설 영웅 프로모션 코드! 그리고 일단 프로모션 코드는 그 기존 사용자분들이 쓸 수 있는 코드와 이제 저번처럼 전설 영웅을 받을 수 있는 신규 유저용 코드가 있는데요. 일단 기존 유저분들을 위한 프로모션 카드는 이 두 개입니다. 이 게임 리프, 그리고 PP500, 뭐 이것저것 많이 주네요. 내가 볼 때 저 게임 리프는 내가 저번에 사용해서 그런가 봐. 그 저번 영상 때. 그리고 전설 영웅을 제공하는 프로모션 코드, 신규 유저분들만 사용할 수 있고 48시간 이내에 사용하셔야 됩니다. 일단 방랑가 앨리스, 그린 워든 루아크, 투아나 라크, 톨린 파울비어드, 그리고 손오공 몽키킹. 근데 제 기억이 맞다면은 저번 영상 때는 3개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앨리스랑 루아크, 손오공 이렇게 3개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중에서 저는 앨리스를 골랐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2개가 더 추가가 된 것 같아요. 투아나 라크랑 톨린 파울비어드. 앨리스 짜라란, 이게 제가 골랐던 앨리스입니다. 일단 저는 만족스럽게 쓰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내가 그 다른 전설 영웅들을 직접 써본 게 아니다 보니까 얘가 상대적으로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 물론 이 리뷰를 보면 대충 알 수 있긴 하거든. 좋네. <laughs> 얘 좋은 건가 봐, 앨리스. 예. 4.8, 4.8? 아니, 좋은가 본데? <laughs> 손오공 여기 있다. 리뷰. 야, 손오공도 엄청 좋네. 4.9, 4.8, 4.9? 이런 식으로 도감에서 직접 찾아가지고 그 평가를 찾아볼 수도 있으니까 뭐 이렇게 좀 마음에 드는 영웅을 직접 이거 도감에서 한번 찾아가지고 그 평가를 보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예요. 투아나라크, 얘가 이번에 새로 나온 애지. 그 프로모션 코드에서 리뷰. 아, 얘도 엄청 좋네. 아니, 그냥 다 좋은 애들만 그 주나 본데 코드에? 오. 아무튼 뭐 보여드릴 건 없고 제가 그나마 가지고 있는 이 앨리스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를 때 참고하시라고. 쓱. 요렇게 근접기사 같은 느낌인데 의외로 광역기도 있어요. 그래서 나쁘지가 않아. 왜 맞고만 있니 이거. <laughs> 예.
대충 요런 느낌이거든? 광역기 자라랑! 광역기 한번 쓰면 아주 시원하게 그냥, 응? 요런 느낌. 마음에 드신다면은 앨리스를 고르시면 되고, 다른 그 영웅의 외형이 더 마음에 드시면 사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도감에서 찾아가지고 그 평가 보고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 게임이 좀 상성조합도 생각해야 되고 이제 전략적으로 덱을 짜야 되기 때문에 하루 정도 게임을 즐긴 후에 이틀 차에 이제 나한테 부족한 걸 채울 수 있는 영웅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 신규 가입, 이제 신규 계정 생성을 한 다음에 이제 48시간 이내에만 쓰면 되거든? 그러니까 하루 정도 게임을 해보고 그 다음 날에 고르는 게 좋은 방법이다. 들어온 김에 뽑기나 한번 해볼까? 보이드 파편 하나 있는데 이거 전설이 0.5%인가 그런데 나올 리 없지. <laughs> 아우 못생겼어. 아우 언데드 무리 뭐야 이거. 아이 살 뒤룩뒤룩 쪄가지고 거울로 보는 거 아니. 그리고 이 게임이 좀 나온 지 좀 됐거든요 게임이. 그러다 보니까 컨텐츠가 겁나 많아. 뭔가 해야 될 게 무지하게 많아요. 캠페인도 있고 던전도 있고 세력전쟁도 있고, 이 게임을 하면서 아 할 거 없다 뭐 하지? 라는 생각이 들 일은 진짜 거의 없더라고. 아 맞다, 나 클랜도 만들었었지. <laughs> 이거 들어온 김에 캠페인 좀 밀어야겠다. <laughs> 이 게임이 좋은 게 자동 전투가 굉장히 잘 돼 있어가지고 뭐 일을 하거나 아니면 심지어는 다른 게임 하면서 게임을 같이 하기도 좋아. 이렇게 하고 또 다음 누르고 시작 누르고 가만히 있으면은 알아서 싸워주거든. <laughs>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이죠. 이게 이벤트 화면이거든요. 여기 출석 체크 이벤트. 이거 보시다시피 일주일 동안 출석 체크를 하면은 뭐 아이템들을 주다가 7일차에 미켈란젤로를 주네요. 그리고 그 이후로 또 계속 보상을 주다가 14일차 2주차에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빨간 별이면은 이거 신화등급 아니야? 어? 아니 뭐지 이거는? 완전한 영혼? 오, 이거 일주일이 끝이 아니네요. 이거 계속 출석 체크를 해서 뭔가 받으면 좋은 걸 주나 보네. 그리고 2단계에도 또 뭐 있네요. 여기에도 뭐 이벤트 이것저것 잔뜩 있고, 또 이 챔피언 훈련 이벤트 뭐 이런 이벤트에서도 챔피언 훈련 시켜가지고 이제 성장시켜서 뭐 이것저것 경험치 milestone 보상 얻으면은 여기서도 도나텔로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뭐 다양한 이벤트로 닌자 거북이들을 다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렇게 오랜만에 레이드 쉐도우 레전드 다시 한번 즐겨봤는데요. 저번에도 진행했었던 이제 게임 시작과 동시에 우우고를 지급하고 15레벨 달성 시 이제 드레이크를 지급하는 이벤트 역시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이제 프로모션 영웅 뭐 할지 고민되신다면 일단 적어도 15레벨 찍은 다음에 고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프로모션 코드도 각각 기간 제한이기 때문에 이거 그 코드의 기간이 끝나기 전에 다운받으셔서 얻어가셔야 돼요. 이게 한 두어 달 지난 다음에는 아마 그 프로모션 코드가 적용이 안 될 거야, 내가 알기로는. 코드가 끝나기 전에 다운받으셔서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닌자 거북이 이벤트도 놓치지 마시고요. 영상 설명란 댓글에 다운로드 링크를 통해서 다운받으셔도 되고 이 영상 위에 보이는 QR코드를 통해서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에 클랜 만들었잖아? 그거 아직 있거든요? 그 레이드 시작하시는 분들은 많이 많이 가입해주세요. <laughs> 왜냐면 길드 컨텐츠가 있는데 이게 내가 길드 컨텐츠를 즐기질 못하거든. 지금 길드원이 없어가지고. 아무튼 그럼 이만 끝!